여러분, 전기장, 자기장 이런 얘기를 했고, 자기장은 어, 전류가 힘을 받고 차지가 움직이면 또 힘을 받고 로부터 우리가 자기장이 있다고 얘기를 하죠. 그죠? 그 다음에 전기장도 차지 자체가 힘을 받으면 전기지, 전기장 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럼 여러분 안테나를 보면 바깥에서 어, 그 안테나를 이제 보면 여러 가지 모양이 있어요, 여러분. 근데 안테나 한번 보자 한번. 안테나 그러면 음, 어, 안테나. 안테나 모양이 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게 어, 안테나, 안테나. 이런 거 빨리빨리 나타, 나타나 줘야 되는 것 같은데, 그죠? 왜, 왜 안 나타나지? 자, 나타나는 동안에 안테나 이런 보면 이런 것들이 있죠. 안테나 이런 것들이 어, 이렇게 서 있는 안테나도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안테나도 있고, 봤죠, 그죠? 그 다음에 이런 안테나도 있죠. 이런 안테나도 있고, 뭐 많죠. 많은데, 어, 여러분 이런 안테나가, 안테나 혹시 나무로 만든 안테나 봤어요? 못 봤죠? 안테나는 뭐로 만들어졌습니까? 철? 안테나는 기본적으로 전도체로 만들어져야 되거든요. 전도체. 휴대폰에 딱 보면 안테나가 저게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 있으면 안테나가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아니죠. 모양 안테나고, 그럼 여러분 철로 만들어져 있고 도체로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죠? 그럼 도체로 만들어져 있다는 얘기는 그 안에 도체를 통해서 뭐가 흐를 수 있다는 얘기입니까? 전류를 흐를 수 있다는 거죠. 전류 흐른다는 얘기는 그 속에 뭐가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입니까? 전하가 왔다 갔다 하는 얘기거든요. 결국 도, 전도체를 만들고 전하 Q가 얘가 일로 갔다가 절로 갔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일로 갔다 절로 갔다 하는 얘기는 요 일로 갔다 절로 갔다 하려 그러면 여기에 뭐가 있으면 얘가 힘을 받아 절로 가고 절로 가고 하겠습니까? 얘가 차를 이렇게 움직이려 그러면 이 통해서 뭐가 있으면 됩니까? 전자, 전기장이 있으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얘가 차지고 움직인다는 얘기는 전기장이 있으면 됩니다. 전기장이 있으면 되는데 일반적 회로일 때는 이게 라인을 그어놓고 여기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걸어주면 되죠.
그죠? 그러면 차지가 위에서 아래로 쭉 내려가잖아요. 그죠? 근데 빈 공간에, 빈 공간에 이러한 도체를 딱 세워놓으면 여기에 전기장이 있으면, 전기장이 딱 있으면 여기로 전기장 방향으로 전하가 움직이겠죠. 근데 도체가 이렇게 있는데 전기장이 수직으로 걸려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전하가 수직으로 못 가죠. <laughs> 같이 있는데 저기 이래 걸리, 수직 걸린다 하더라도 못 가니까 전기장은 이렇게 걸려야겠죠. 라인을 따라서. 결국 뭐냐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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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각각 전기장이 이 끝에서 이 끝에 걸려야지 얘가 전하가 이리로 갔다 이리로 갔다 하겠죠. 그죠? 그럼 여기서 어, 알 수 있는 거는, 아, 이 폴을 따라서, 폴을 따라서 전기장이 걸려야 되는구나. 이 필드가 이렇게 걸려야지, 이렇게 걸려야지 전하 Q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 하는 겁니다.
질문 저런 경우 만약에 이렇게 걸렸어요.
예. 예.
그러면 그 사이에서 가능한가요?
예?
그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벌어졌어요.
예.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벌어졌을 때 그 사이 하나 막대는 해도 되나요?
예. 예. 삐딱하게 그렇죠. 삐딱하게. 뭐냐면 전기장은 이렇게 걸려 있는데 막대기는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막대기의 코사인 세타가 느끼는 전기장의 세기겠죠. 그래서 전하는 Q는 얘가 이, 이 밖으로 못, 못 나가고 대신 여기로 따라가겠죠. 이렇게. 그죠? 따라갔으니까 이렇게 생각해보면, 아, 그러면
그럼 가운데 부분 도체가 아니에요.
가운데 부분은 왜 도체가 아니라 생각한 거죠?
그쪽으로 흐를 수도 있으니까.
도체가, 지금 굉장히 중요한 질문한 거거든요. 가운데 부분 도체가 아니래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게? 여러분이 그 주위에서 본 거 보면 가운데가 잘라, 잘린 것들이 있을 거예요, 아마. 잘린 게 있을 거예요. 안테나 가서 봐요, 한번. 네, 잘린 것들이 있는데, 이제, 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막대기가 돼 있고, 이렇게 막대기가 돼 있어요. 겉에서 보면 하나로 돼 있는데, 중간에 잘렸어요. 잘렸는데, 여기에 선이 연결 딱 돼 있어요. 이렇게. 도선이. 근데 여기에도 도선이 연결돼 있어요. 여기, 여기에 이제 뭐가 있냐면, 암페어 미터가 딱 달려있다 생각해봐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전기는 여기 딱 걸렸잖아요. 그죠? 그럼 차가 이렇게 가다가, 어디로 가겠어요? 밑으로 쭉 한번 지나가서 내려가겠죠. 그 다음에 전기가 바뀌었어요. 바뀌어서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쫙 갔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 암페어 미터 입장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전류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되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뭘 달아주냐 하면, 이 암페어 미터 대신에 이걸 딱 깔아줘요. 코일을 쫙 이렇게 감아줘요.
감아주고, 그러면 전류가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갔다가 왔다 갔다 하겠죠. 그럼 코일에 이렇게 해서 여기다 뭘 달아주면 될까요, 여러분? 여기다가 하나 더 달아주면 요 비율에 따라서 얘가 전압이 유도되겠죠. 유도되고 여기다가 뭘 해주냐면 C를 달아줘, 이렇게. 그럼 여기 보면 결합 전, 전기 유도인데 전압 늘렸다 줄였다 할 수 있겠죠. 그래서 C를 달아주면 얘는 무슨 회로가 됩니까? 이걸 우리가 뭐라고, L과 C가 있으면 뭐라고 해요? 엘씨 공진회라고 그랬죠. 그럼 여기서 이게 정확히 공진 주파수하고 여기에 걸려있는 전기자 딱 있을 때 얘가 왔다 갔다 하는 주파수가 같은 것만 골라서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생각해보면 이런 막대기에 막대기 딱 있으면 여러분들이 이제 안테나를 두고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신호가 제일 좋은 쪽으로 찾겠죠. 신호가 제일 좋은 쪽으로 찾는다는 얘기는 어 해보니까 어, 무전기를 또 왔다 갔다 해보니까 어, 요 방향 소리 제일 잘, 들, 잘 들려요. 잘 들리면 그 순간에 제일 잘 들린다는 얘기를 전자기학 용어로 따지면 그 막대기 방향으로 전기장이 정렬이 되어 있는 거예요. 자, 봐요 한번. 여러분 그 두 무전기가 있죠. 무전기 두 대가 서로 이렇게 해요. 자, 무전기 이렇게 송신기와 수신기가 있어요. 이렇게. 송신 수신기 있으면 얘가 송신기고 얘가 수신기거든요. 그냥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는 여기서 어, 전압을 만들어 주는데 전압을 켰다 껐다 이렇게 해보면 전류가 일로 갔다가 떨어졌다 이리로 왔다 갔다 해요. 이렇게. 그럼 여기에 전기장이 이 방향으로 생겼다 없어졌다 하는 거거든요. 이 전기장이 이 방향, 이 방향이에요. 이 방향, 이 방향인데 전류가 그러면 뭐가 생깁니까? 자기장이 생기죠, 이렇게. 그죠? 자기장이 생기면 이 자기장이 또 바뀌면 어, 자기장은 또 어, 아직 안 배웠는데 전기장이 또 생겨요. 근데 요지는 이제 그거는 이제 패러데이 법칙을 할 때 제가 다 설명하겠지만 요 한 번 더 설명할 겁니다. 보면 이게 전기장이 이 방향으로 생기는구나 라는 걸 알게 되면 전기장은 계속 이 방향으로 가요. 계속 이 방향으로 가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 하늘로 날아가는 전기장은 계속 이 안테나 방향과 같은데 같은 방향으로 생긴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받는 사람은 안테나를 이렇게 서서 받아야지 수직으로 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잘 안 들리겠죠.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영화를 보는데 친구 둘이 있는데 한 보면서 자, 여러분 이렇게 전화를 해봐요. 아, 전화가 무전기 써봐요. 잘 있냐고 딱 하는데 저쪽에서 구십 도 어, 잘 안 있는데 왜 안 들려? 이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기 안테나가 저래 서 있으면 여기 이리 서서 받아야 되지 않느냐. 그래 얘기를 하겠죠.
진짜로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수신율이 떨어지겠죠. 근데 왜 그러냐면 여기서는 반사되고 이러니까 반, 여기서 반사되잖아요, 그죠? 요 실내에서는 반사되니까 조금 이래 있어도 좀 땅에 들어온 것들이 있겠죠. 근데 들판에서 들판에서 완전 완전 들판인데 반사될 데가 없어요. 근데 이제 뭐 무전기 오바 이러고 있는데 저쪽 보고 구십 도 해가지고 어, 왜 소리가 안 들리지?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티비 우리 그 휴대폰 송신기 탑 있죠? 이렇게 세워져 있으면 그 세워진 거에 이제 안테나 뽑아가지고 줬잖아요, 이렇게. 안테나 어느 방향 가야 돼요? 그 방향과 같은 방향이 돼야 됩니까? 틀린 방향이 돼야 됩니까? 산에 송신탑이 또 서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수직으로 서 있거든요. 수직으로 서 있으면 여러분, 아, 예, 휴대폰 안테나 어떻게 됩니까? 세로로 하겠죠. 그죠? 그럼 수직으로 이렇게 가겠죠. 그죠? 위아래, 위아래로 계속 전달이 돼요. 그러면 이제, 어, 여러분, 티비 안테나 있죠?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요즘은 이런, 요즘은 잘 안 쓰죠, 이런 거. 그래, 본 적 있지 않아요, 여러분? 이런 본 적은 있죠? 요즘은 다 유전 티비 많이 쓰니까. 근데 요거는 이렇게 되어 있다는 얘기는 전기장이 어떻게 된다는 얘기입니까? 옆으로 간다는 얘기죠. 전기장이 옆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면 전기장이 옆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하고 있는 게 눈에 보여야 되는 거예요. 보여야 되는데, 그러면 전기장이 이렇게 오는 거죠. 땅으로 이렇게. 자기장이 어떤 어느 방향이겠습니까? 자기장 수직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안테나가 있으면 전기장은 옆으로 땅으로 이렇게 오고 있고 자기장은 수직으로 이렇게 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방향을 돌릴 때 안테나 옛날에는 안테나 많이 써 요즘은 <laughs> 잘 모를 텐데 안테나 돌리잖아요, 이렇게. 돌리는데 티비 저 방향 보고 돌려야겠죠, 그죠? 티비 송신기 있는 곳으로 돌려가지고 해야 되는데 그쪽 송신기는 어떻게 돼 있을까요? 송신기도 누워 있겠죠. 그죠? 누워 있는데 그럼 좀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아요? 이거를 왜 옆으로 눕혀놨을까 생각 안 들어요? 그죠?
이걸 옆으로 해놓으면 전기장 옆으로 다 가야 되잖아요, 이게. 다 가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어, 지형이 어떻습니까? 산이 많잖아요. 근데 저렇게 해놓으면 이렇게 왔다 갔다 옆으로 갔다 갔다 하니까 산이 막히면 어떻게 되겠어요? 산이 타기 올라가기 힘들겠죠, 그죠? 밑에 다 될 거고. 그래서 어, 이게 어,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우리나라 지형에 좋겠습니까? 별로 안 좋겠습니까? 별로 안 좋아요. 근데 왜 이걸 했을까요? 싸서. 자, 이걸 한번, 예, 한번 이거는 좀 쉬었다가. 방금 여러분들이 전기장을 눈에 보는 것처럼 설명을 했죠. 아, 막대기가 있으면 거기 전기장 딱 걸려 있고 그 막대기가 도체이고 전기장 때문에 차지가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중간 잘라서 전류로 바꿔서 걔를 증폭한다. 그게 이제 안테나의 원리인데 지금 눈으로 보듯이 이게 있잖아요. 그죠? 그게 중요한데 어, 이게 만들어진 이유는 기술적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 미군에서 티비가 수입되어 온 거잖아요. 그죠? 근데 미군은, 미국은 어떻게 돼 있습니까? 대평야잖아요. <laughs> 산이 없어요, 미국은. 산이 없으니까 어떻게 되냐면 안테나를 저렇게 만들어야 되는 거죠. 이게, 이게 장점은 뭐냐? 길이가 다 다르잖아요, 이게. 다 다르니까 이게 받을 수 있는 이게 뭐가 많잖아요, 그죠? 이 수, 수직으로 돼 있으면 이게 얘를 돌려가면서 길이를 바꿔가면서, 어, 길이가 다른 이유는, 어, 파장에 관계되는 부분이거든요. 파장에 관계되는 부분인데, 왜냐하면 끝에는 전류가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어, 이거는 나중에 한, 한, 이 정상파로 생각했을 때 한 정상파, 이게 사분의 람다, 이런 되는 뭐 그런, 어, 길이를 또 따져주고 주거든요. 어쨌든 이게 이제 이렇게 됐을 때 여러 전파가 섞여서 할 때 골라내기 좋은 점이 있어서 하지만 기본적으로 대평야에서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 이제 어 그래서 이게 하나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뭘 보면 근데 이제 아까 안테나가 이렇게 생긴 안테나 있었죠? 이렇게 생긴 안테나. 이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아직 우리 배우진 않았지만 이렇게 돼 있을 때 이 편을 통해서 이 속을 자기장이 왔다 갔다 하고 있으면 이 자기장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의 패러데이 법칙에 따라서 전류가 이래 갔다 이래 갔습니다. 그러면 얘는 이렇게 생긴 안테나는 어, 전기장을 캡처하느냐 자기장을 캡처하느냐에 따라 얘기할 때 자기장을 캡처하는 거겠죠. 위에 막대기로 되어 있는 것은 전기장을 캡처하느냐 자기장을 캡처하느냐 그러면 전기장을 캡처하는 거겠죠. 전자기파는 이 전기장과 자기장이 서로 교대로 바꿔가면서 가는 겁니다. 그 중에서 나는 전기장을 이용해야지, 나는 자기장을 이용해야지 가야 되겠죠. 바닷물 속에서 전자기파가 잘 진행하지 않는 이유는 얘가 바닷물 속에 엔에이씨엘이 있죠. 엔에이 플러스 씨엘이 있는데 얘가 어, 전자기파가 전기장이 지나가면 이온들이 막 움직이겠죠. 그죠? 그럼 얘가 움직이면 감쇄되겠죠.
네.
저 끝까지 가야 되는데 중간에 같이 움직임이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어, 부분들이 있어서 이제 안테나를 이제 싹 보면 이제 보면 안테나 봐요. 보면 아, 이 안테나 보면 여러분 이제 아, 전기장이 어떤 방향으로 오는지 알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그죠? 길이 다 다른 거가 달려있죠? 그리고 얘, 이렇게 많이 있는 이유는 왜 그럴까요? 많이 있는 이유는 <laughs> 더 많이 받으려고 그렇겠죠.
많이 많이
많이 개수를 하려고 그러고, 어, 그 다음에 이렇게 되는 거는 왜 그럴까요? 파라볼라 안테나는 왜 그럴까요?
더 잘 모으려고.
반사되어서 쭉 가서 이렇게 모으는 거죠, 이렇게. 많은 넓은 면적의 거를 쫙 모아서 한데 해주기 위한 거니까, 얘는, 어, 안테나, 얘는 전자기파는 기본적으로 금속이 돼야 되죠. 금속에서 반사를 하죠. 빛이 반사하는 것처럼 얘가 반사를 해서 이렇게 들어오도록 해서 얘를 어, 늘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 실내 안테나 여러분 본 적 있나요? 여러분 본 적 있습니까? 봤는데 요 위에 막대기는 이제 뭐에 관계되는 겁니까? 전기장이죠. 전기장을 얘 한 장에 이걸 뭐겠습니까?
자기장.
자기장이겠죠. 그럼 여기까지 있으면 얘는 여차하면 전기장하고 여차하면 자기장 하겠다 이 얘기죠. 그 티비 방송국이 어, 여러 군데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어떤 방송국은 이 산에다 세워놓고 어떤 방송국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물론 중계선은 다 받아가지고 하겠지만, 그러니까 이제 각도를 이렇게 해놓으면 확률적으로 정확히 이렇게 맞아야만 되는 게 아니고 적당히 해놓으면 효율을 떨어져서 반쯤 이렇게 되는 걸 하겠죠. 그럼 여러분들이 만약에 집에서 이렇게 갖다 놓고 티비 보는데 요거를 각도 바꿔가면서 했을 때, 어, 이, 방, 이 방향 있죠?
네.
제일 잘 나오는 방향을 딱 정하고, 그 다음 요거 가지고 돌려가지고 제일 나오는, 잘 나오는 방향을 정하면 그 위치에서 제일 잘 나오는 방향이 전기장이고, 그 다음에 이 방향이 제일 잘 나오는 방향이 자기장이 들어간다는 하는 방향이겠죠. 그러면 이 두 개를 들고 다니면, 들고 다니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소리를 듣게 해놓고, 귀 꽂아놓고, 이걸 들고 왔다 갔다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전기장과 자기장의 방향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제가 처음에 그 우리 수업 시작할 때 첫 질문이 있었죠. 기억나요? 전기장과 자기장 볼 수 있느냐 라고 했었는데 그 질문에 대한 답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기장, 자기장을 이렇게 어, 보는 부분은 어, 나중에 회로가 이제 회로로 만들 때에도 지금 이런 회로가 있잖아요, 여러분. 이런 회로가 있잖아요, 그죠? 이런 회로가 있는데 얘가 빨라지면서 처음에는 디씨 그 직류 직류처럼 켰다 껐다 정도였는데 나중에 어떻게 됐냐면 얘가 주파수 올라가요. 올라가면 얘가 일종의 기가헤르츠로 올라가죠. 예를 들어서 일 나노세컨드로 켰다 껐다 한다는 얘기는 전류가 흘렀다 안 흘렀다 이거잖아요. 그죠? 그렇다는 얘기는 요 배선에 따라서 배선이 많죠, 여러분. 그죠? 배선 많은 고 전류 흘렀다 안 흘렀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주위로 뭐가 나온다는 얘기입니까? 자, 제가 보면 어, 아이고 피씨티가 아니고 피씨비. 자, 이런 회로를 봐요. 자, 이런 회로 보면 여기 배선들이 딱 있죠. 여기에 이제 어떤 칩이 있어서 켰다 껐다 했어요. 그럼 전류가 흘렀다 안 흘렀다 흘렀다 안 흘렀다 그러겠죠. 그럼 요 방향을 따라서 뭐가 나옵니까?
이제
이 전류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이 방향 뭐가 나옵니까? 이 방향으로 전기장이 나오는 거죠.
정기장.
그 다음에 요 방향이 있죠.
네.
요 방향으로 됐으면 또 전기장이 어떻게 됩니까? 요 방향이 나오는 거죠. 그런 배선을 따라서 전기장이 쫙 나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나오는 방향은 막 섞여서 나오겠죠. 그죠? 그러면 생각해보면 이런 배선을 수직으로 딱 하는 거하고 이렇게 사십오 도로 한 거하고 실제 똑같은 회로를 하더라도 높은 주파수에서는 나오는 게 다를 겁니다. 그죠? 근데 이것처럼 굉장히 많은 것들은 어떻게 되냐면 이게 켰다 껐다 하면 전기장이 쭉 갔다가 이 방향 나올 텐데 옆에도 영향을 미치겠죠. 얘가 멀리 가서 이게 영향을 미치고 영향을 미칠 겁니다. 그죠? 그럼 이게 이제 어, 이 배선이 이렇게 수직으로 되는 경우는 서로 영향을 많이 미치겠죠. 그죠? 그죠? 여기 다 수직으로 돼서 있다 그러면 얘들끼리 다 커플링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얘 다 커플링 되겠죠. 그럼 사십오 도 되어 있는 것도 사십오 도끼리 커플링 되겠죠. 그죠? 그러면 요, 요 모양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서 어, 아주 저주파일 때는 몰랐던 특성이 아주 고주파일 때는 나오는데 얘가 음, 이렇게 보지 않고 자, 자, 이걸 봐요. 이런 회로가 있을 때 어, 이런 회로를 그려놓으면 여기에 전기장, 자기장에 대한 방향이 없죠, 여러분.
그죠? 근데 이거를 이런, 다 이런, 이런 서킷으로 보는 경우하고 이걸 이렇게 그려놨어요. 이렇게 그려놨어요. 그럼 이런 회로를 이렇게, 이런 회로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이 회로도에서 나타나지 않았던 게 이렇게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서 이걸 통해서 나오는 전자기파는 다 다르겠죠. 그래서 어, 회로 조절을 했는데 안 된다 라는 게 주파수가 높아지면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디자인할 때 전자기학적인 지식을 알고 있으면, 아, 이게 회로 관점이 아니라 이거는 전자기 관점에서 고주파일 때 누가 만들면 되고 누가 만들면 안 돼요. 그래서 이 나타나는 게 그런 어, 부분이고, 서로 간섭이라는 것도 어, 소위 회로에서 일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그, 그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어, 주제이기도 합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 이제 제가 처음에 얘기할 때 어, 전기장과 자 전기장 이제 전자기파가 있을 때 어, 아직 패러데이 법칙 배우지는 않았지만 전기장 가지고 어, 공간을 떠다니는 모양을 그릴 수 있겠다 없겠다 라는 거 약간은 좀 알겠죠, 그죠? 알고 좀 나중에 패러데이 법칙까지 배우면 공간에서 어떻게 전기 자기장을 하게 될지 그릴지에 대해서는 학기만 끝나기 전에 그러니까 십일월, 십이월 초에 한 번 제가 더 얘기를 할 겁니다. 알겠습니까? 예. 그러면 또 오 분 또 쉬었다 갈까요? 예.